인천 서구 청라국제도시 소재 A중학교 교장이 교사를 대상으로 갑질을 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십팔 일 A중 교사라고 밝힌 B씨는 인천투데이와 인터뷰에서 교장의 갑질로 공황장애 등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며 현재 학교에 출근하지 못하고 병가를 낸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B씨는 지난 사월 이십사일 자신이 맡은 학생들에게 수업 전 준비 운동으로 학교 건물을 한 바퀴 뛰게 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교장 C씨는 학생들에게 뛰지 말라고 지도했고, 이를 수업권 침해로 본 B씨가 교장실을 찾아가 항의하자 C씨는 B씨가 자신에게 위협적인 태도를 보였다며 경고 처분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교사들로 구성된 인사자문위원회는 심의 대상이 아니다라며 회의를 반대했지만 교장 C씨는 직권으로 B씨에게 경고 처분을 내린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C씨의 기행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같은 학교 교사 D씨는 학생 활동 수업 마무리 중에 교장이 앞문을 벌컥 열고 들어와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 소리를 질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C씨는 교장이 들어왔는데도 학생들이 바로 조용히 하지 않는다며 학생들을 윽박질렀다며 그 후 내게도 학생들을 제대로 지도하라며 언성을 높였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정규 수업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노크 없이 교실에 들어온 점, 수업 중인 교사에게 양해를 구하지 않은 점, 학생들 앞에서 교사에게 언성을 높인 점에서 교사로서 존중받지 못했고 수업권도 침해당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B씨는 해당 사건 이후 공황장애와 급성 스트레스성 우울장애 진단을 받고 정신과 치료 중이며 병가를 내고 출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교장 C씨는 그날 오전 학교 건물 계단에서 대리석 세네 개가 떨어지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해 아이들에게 뛰지 말라고 지도한 것이라며 덩치가 큰 B씨가 교장실에 들어와 불합리한 주장을 하며 언성을 높이길래 행정처분을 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B씨는 허리에 손을 올린 채 위협적인 태도로 항의했다며 언성이 높아져 자리를 피했지만 B씨는 교무실까지 찾아와 계속 위협적인 태도를 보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징계는 교육지원청이나 교육청에서 내리는 것이며 앞으로 이런 일이 없길 바라는 마음에서 행정처분을 내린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C씨는 D씨 사건에 대해 지난해 정신적으로 어려운 학생이 난동을 부린 일이 있었다며 이번에도 수업 시간 중 아이들이 너무 시끄럽고 뛰어다녀서 교사가 없을 줄 알고 들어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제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정도로 아이들이 소란스러웠고 진정시키기 위해 선생님 어디 가셨나라고 묻자 교사가 앉아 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가입 방법은 유튜브 프로필 더보기란에 멤버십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인천투데이는 시민주주 천여 명이 힘을 모아 창간한 부평신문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어떤 외압이나 권력에도 굴하지 않고 시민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지역 언론의 길은 시민의 힘 없이는 걸어갈 수 없습니다.
깊이 있는 보도를 이어가기 위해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멤버십 가입으로 함께해 주세요.
가입 방법은 유튜브 프로필 더보기란에 멤버십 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